우리는 남매특공대. 우리가 어디 간지 알아요? 두구두구두 등산에 왔어요.
자, 우리 저 높은 산 꼭대기까지 가볼 수 있을까요?
네.
자, 자신 있어요?
네.
자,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우리 잘 가봐요.
네.
자, 그럼 올라갑시다. 고고고!
고고고. 스피드 내가 손 잡아줄게. 아니, 내가. 누나가 힘들어요.
<laughs> 조심조심 천천히 둘이 같이 가는 거야.
엄마 손 잡아요.
손잡고. 응, 엄마도 손 잡을게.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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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가위바위보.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예, 나 이겼다.
아, 가자. 맞아. 그래도 유빈이 엄청 잘했어.
스피드, 스피드 울지 마. 속상해져서? 알았어. 울지 마. 또 하자. 스피드.
얘들아, 우리 엄청 심하게 잘했으니까, 알지? 응? 오늘은 꼭대기 올라가서 밥 먹을 거야.
진짜?
잠깐만. 여기 그 꼭대기 평상 있잖아. 거기 앉아 먹지.
꼭대기 평상이 있었어? 바람 많이 불 것 같아.
거기서 저거 먹으면
오케이. 자, 스피드.
스피드 이리 와.
출발!
철봉 매달리기 한번 하고 가자.
굽혀. 발이 땅에 붙이면 지는 거야.
떨어지면요?
지는 거죠.
<laughs>
그래, 떨어지겠어. 아, 늦었어. 오, 싹다.
<laughs> 루시, 여기서 10분만 가면 전망대가 나온대. 우리 저번에 밥 먹었던데. 물론 가서 우리 김밥 먹자.
오.
자, 스피드 화이팅!
가지.
가자, 가자.
아, 잠깐만요. 저기 전망대가 보여요.
맞아, 거의 다 왔어. 힘내.
네. 벌레들이 여긴 안 와요. 왜 안 오는 걸까요?
아, 누가?
벌레.
벌레? 아니야, 벌레들도 다 있어. 우리 눈에 안 보이는 거야.
안녕 친구들, 우리 사는 동네를 소개할게.
와, 따라라따라. 와, 멋지다.
잠깐만, 이거
루시, 여기가 전망대지?
괴물. 엄마, 엄마, 엄마!
응, 어.
고야 괴물 나타났어요. 어디 숨어요?
<gasps> 괴물이 나타났다고?
네, 어디 숨어요?
<laughs>
아빠 괴물이 나타났어요.
루시, 저 앞에 흐르는 강이 무슨 강인지 알아?
네? 네, 소왕강.
맞아, 소양강이야.
저기 차들도 움직이는 거 보이네요.
아, 그렇다. 스피드 힘내. 엄마가 스피드 좋아하는 수박도 싸오고 토마토, 오렌지, 김밥, 청포도 다 싸왔단 말이야. 조금만 힘내서 가서 먹자. <laughs> 알았어, 갈게. 스피드 다 왔어, 그지?
응? 응. 아빠다.
아빠 저기서.
아빠 진짜요? 너무 반가워.
친구들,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와, 잘했어. <laughs> 와, 루시 스피드 정상에 올라보니까 어때?
미안. 응? 좋아요.
너무 좋지?
너무 시원하고 너무 좋아요.
너무 멋지고, 그지? 여기가 패러글라이딩장이야. 루시 스피드 낙하산 알아? 낙하산?
낙하산.
하늘에서 타고 내려오는 거.
네.
그거 타는 곳이야.
근데 왜 여긴 낙하산 없어요?
나중에 지금은 타는 사람이 없어서.
아, 이제 겨울이 돼서 안 되나 보다.
와, 멋지다. 지금 멋지지? 배고프지? 그럼 이제 김밥 먹으러 가볼까?
네.
그래, 고고!
고고. 고고.
빛의 속도로 간다. 자, 엄마가 아침부터 열심히 쌌죠?
네.
뚜껑 열어주세요.
따다다따.
따라따라따. 오, 맛있겠지?
딴따.
따라따라따.
야야야야.
자, 이제 우리 맛있게 먹을까요?
네. 먼저 참 봐요. 수박부터.
아, 아니야. 그치. 그거 찍어서. 포크 찍어서. 옳지.
오렌지를 찍어서
손 닦았니?
입속 암 해볼게요.
암 해봐요.
입속에.
암.
스피드랑 같이 먹으니까 엄청 맛있네요.
손 닦으세요.
맛있어요? 청포도 꼬치네, 청포도 꼬치.
청포도 꼬치.
응. 맛있어, 스피드?
이랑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아, 엄마, 다음번에는요, 여기에 와서 썰매 끓여서 저기 위에서 썰매 타자요.
응? 그래, 그래.
친구들아, 나 이제 내려가려고. 그래서 친구들도 한번 등산에 가봐. 조금 힘들지만 재미있어. 그러니까 이제 마무리 인사할게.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안녕!